좀만 안 돼요? 좀만 태워주세요. <laughs> 조금만 태워줘요. 조금만 안 돼요? 어? 평화롭구만. 여기는 미얀마의 바간입니다. 오늘이 이제 미얀마 바간에서의 마지막 여행인데 지금 현재 제 수중에 돈이 3만 짭밖에 없습니다. 바간에 단점이 하나 있는데 환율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양곤에서는 1달러에 4,500잣으로 지금 환전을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 바간에서는 3,500잣으로 환전을 해줍니다. 무려 1,000잣이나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냥 남은 돈 가지고 한번 여행을 즐겨볼 생각입니다. 뭐 파고다나 둘러볼까 했는데 파고다까지가 그렇게 가깝지가 않아요, 여기가. 그래서 한번 지나가는 길에 히치하이킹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나 어디 타고 싶은데? 어? 올드 바간?
네, ဟိုကကလေးလေးကိုရီးယားလိုမင်း
한국 사람이에요?
네, 한국 사람이에요. 아, 이쪽은 파고다 보려고 갔는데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어디 탈 수 있나 해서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한국말 알아요?
저 K-pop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공부했어요.
아, 그래요? 어디로 가세요?
아, 저희 부산의 호텔 가는 길이에요.
아, 호텔 가는 길이에요?
네.
아, 호텔이 어느 쪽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이름은 유닉.
유니 호텔.
네.
가는 길이면 좀 좋을 텐데 그래도 파고다 좀 보려고 가는 중에 너무 멀어가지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디 살아요?
아, 저 양곤에, 양곤 아세요?
네, 양곤에서 왔어요.
아, 진짜요?
몇 시간 동안 여기 있던 거예요?
그냥 저희 할아버지가 사는 도시 하나 있는데 양곤에서 한 번 자고 오늘 아침에 왔어요.
아, 이제 같이 이제 양곤에서 이제 갔다가 이제 같이 이제 바간으로 온 거예요. 아, 파고다 많이 보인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는 길에 내렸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좀만 가면 파고다가 좀 나올 것 같거든요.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야? 가는 길에 대단한 게 보이는데? 와, 길이 끝도 없이 이어져 있어. 다 뭐가 적혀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많이 더럽습니다. 아, 따가! 돌 따갑네. 오, 조각상도 보이고. 오!
<laughs> 사람들이 그래도 다 순박한 것 같아.
Cotton shirt.
응?
For your side, cotton shirt, cotton shirt. This is main product Bagan. Mandalay Myo.
어.
This is 100 cotton. No problem.
How much?
Yeah.
25,000. Now I don't have a job now, so I have to change job.
Okay. Dollar? Dollar or kyat, no problem.
$1, how much?
$1 ဘယ်လောက်တော့ Here $1 each for 3,000. Here very down.
I have to change job first. I change. I have to find over there.
Okay, $5 only, $5. Which country?
Korea, Korea.
Korea.
Yeah.
Pa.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고다 시시고.
It's okay.
This is my present for you.
어?
No money for you. For free.
아, thank you so much.
Present.
Thank you.
My name is Lala.
랄라, BI.
Your name? PI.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too.
PI, if you like, you interested. After, this is my shop.
Ah, this is your shop.
Yeah.
Okay, okay.
You remember me?
Yeah, I remember you.
Lala.
Yeah.
After.
Yeah, Lala. Yeah, and BI.
PI. See you later,
Okay.
Sam baby.
Yeah.
PI.
See ya. 호킹이가 좀 있네. 또 선물 하나 받았습니다. 아, 와가지고 사야 되나? 거절을 했어야 됐나? 꽤나 크네요, 여기가. 입구부터가 <laughs> 심상치가 않았어. 아이씨, 그럼 똥 떨어졌어. 새들도 많아가지고, 아이씨, 똥을 싸지네. 여기 새똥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가는 길이 없는데? 아, 여기가 쉐다곤 파고다구나. 황금빛이 장난 아닌데, 이거? 한번 둘러보기는 좋네요, 여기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똥들이 계속 떨어집니다. 새들이 얼마나 많으면 똥들이 많아. 여기 온 지 5분 됐는데 똥 싸는 것만 5번 본 것 같아. 야, 똥 싸지 마, 너. 나 피해갈게. 아, 근데 이런 거 보다가 아까 본 쉐다곤 파고다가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습니다. 금 색깔이 진짜 금 색깔이었어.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어디 가요?
여기 밥 먹으려고.
에? 아, 밥 먹으려고요. <laughs> 잘 가세요. 뭐야, 또 만났어. <laughs> 지금 발도 찝찝하고 피곤도 하네요. 뭔가 똥 밟은 느낌이야, 지금 발에. 똥 밟은 거 아니겠지? 일단은 돈을 좀 환전을 해야 되는데, 아, 어디서 환전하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어제 외국인들이 간 곳을 위치 저장을 했어야 되는데 저장을 안 해놨어. 아, 물어봐야 되나? 또? Hello? Money change. 한국 돈 바꾸고 싶어요.
네, 잠깐만.
어, 뭐야? 한국말 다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 미얀마에.
စပီကာဖွင့်ထားတယ်။
한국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돈을 좀 바꾸고 싶어서 돈을 바꾸는 곳 좀 찾고 있습니다.
네. 아, 돈을 바꾸려고 그럼 거기를 좀 기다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제가 올 거예요, 거기에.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타도 될까요? 네. 아이고. 네.
얼마나 바꾸고 싶어요?
한번 환율을 한번 보고, 네. 아.
바꾸고 싶어요?
네, 바꾸고 싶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은. 네. 갈게요. 빠이빠이. 뭐 여기 주변도 다 돌아봤고, 이젠 일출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걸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1시간인데? 1시간이면 해 지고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씨. 좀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몰라, 걸어가. 아, 씨. 아이고야, 좀만 태워주세요. <laughs> 조금만 태워줘요. 조금만 안 돼요? 어? A little bit. 아, 괜찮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Thank you, thank you. Hello. 안 돼, 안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Okay. Okay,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빨리 왔다. 그래도. 지금 sunset까지 남은 시간은 한 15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걸어서 가는데 30분이나 걸리네. 아마 이쪽으로 가는 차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좀 little bit. Are you going there? Can I? 아, really? Thank you. Thank you. Bye. <laughs> Bye bye. 아, 다행이다. 연속으로 히치하이킹 성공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걸어서 3분 정도 가면 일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티켓? How much is it?
ဒေါ်လာမြန်မာကျပ် 700,500.
아, 3,500으로 계산되구나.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야? 아, 더 있구나. 아, 이쪽으로 들어갈 뻔했네. 와, view가, 와, view 미쳤는데? 아, 진짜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석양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여기서 유튜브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Viewpoint라고 적혀있는 곳은 일단 한 번은 와봐야 돼요. 뭐 돈이 들더라도. 아, 이건 진짜 멋있다. 저 파고다 있는 것도 너무 멋있고, 여기 석양이 지는 것도 와, 진짜 너무 멋있네요. 와, 여기는 진짜 무조건 와봤어야 되는 곳. 아무튼 오늘도 여기 미얀마의 바간 여행을 마쳤습니다. 뭔가 히치하이킹 하는 것은 좀 무섭지만 사람들이 그래도 친절해가지고 잘 태워다 줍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무사히 석양까지 볼 수가 있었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